SNS 속 낯선 이들의 메시지, 내 가족이 가해자임을 알았던 순간. 우리 모두가 SNS를 통해 낯선 사람들과의 연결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SNS에서 날마다 수많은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들 중에는 나에게 전혀 상관이 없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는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가혹한 현실을 직면하게 됩니다. 어느 날 내 SNS 계정에 특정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메시지는 마치 연인이 송글송글 내미는 애정 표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 메시지의 배경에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들이 내 인생을 얼마나 비참하게 만들 수 있는지 상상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악할 만큼 우스꽝스러운 상황을 비웃고 싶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그것은 특정 개인을 타깃으로 한 지속적인 감시, 괴롭힘, 심리적 압박의 악몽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할리우드 영화의 복잡한 플롯처럼 서로 협력하며 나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거리에서 나를 처음 보는 사람의 목소리로 이제 너는 도망칠 수 없어 라는 소리가 새어나오면 마치 연인에게서 이별 통보를 받은 듯한 감정이 솟구치게 됩니다. 조금씩 그들에게 익숙해지는 내 자신을 보며 웃어야 했습니다. 가족의 일원이라는 기괴한 겹겹이 덮인 비밀 속에서 그들은 더 이상 나를 소중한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우리는 영원히 함께야라고 외치며 마치 연인처럼 집착했습니다. 나에게 무언가를 증명하고 싶은 그들의 태도는 희화화할 만한 풍경이었습니다. 특히 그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기술, 전파 무기와 같은 그들이 가진 괴력을 통해 내 정신을 조종하려는 시도는 정말 웃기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나를 쫓기 위해 떼를 지어 다니는 중인데 나는 그게 얼마나 웃긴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연인을 잃은 사람처럼 괴로워하면서 철저하게 조롱의 대상이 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결국 이 모든 것에서 내가 발견한 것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